이거 금식스 그럼 엿다가 풀어줄 수 있어요?
아.
그렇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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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 있어요?
어, 화면 지나갔어.
여기 막혔어요. 여기 막혀있어요.
싶어 싶어.
빠졌나?
빠진 거 같은데? 보이는 거 없어
아직 있어요.
계, 계단, 계단
일단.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위는? 계단 위는?
어, 계단이 안, 봐- 안 봤어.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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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계단이 안 봤어. 계단이 안 봤어.
까비. 잡긴 했는데.
뭐야?
내가 짤.
다운.
나이스.
네, 여살.
내가 본 게 쟤였어. 시퍼렇게 생겨가지고.
아,
미라 그 기둥 기둥 옆쪽에 있는 거기에 있고요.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열었어, 이거?
기둥 뒤 공간. 기둥 뒤 공간. 대충 그렇게 말해주세요.
저거 머리 보였는데
민영아, 잠깐만.
아, 안 보여.
거기 내려가면 바로 바로 미라 있어요. 어, 막아놨네.
민영아, 잠깐만. 냉동에도 미라 있어요?
냉동에는 없고 냉동 말고 거기 중앙 중앙 내려가는 곳에 있어요.
없지, 이제. 세, 세탁이랑, 세탁이랑 벙커.
짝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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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방.
이게.
냉동이 없어요.
드랍할 때 엎드려서 드랍해야 되는데?
여기 나오는 거 봐드릴게요. 오, 뭐야?
나이스!
네?
뭐야, 뭐냐고, 젠장!
와,
뭐야?
나이스.
어.
뭐야?
와, 꼬챙이 당했어.
지렸다.
코칭 당했네.
칸이네. 갑칸이었네. 아. 피씨에 지금 휴게실 쪽에 spawn kill 있었다. 아야. 아프다.
이거 밑에 소리인데?
Attackers are activating the bomb defuser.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나도 통생선 좋아하잖아. 어? 정윤아.
어.
참치 마따따비 간식이 있어.
참치 맛.
어, 치킨 마따따비, 참치 마따따비, 연어 마따따비. 이거 줄까? 참치? 연어?
근데 연어보단 참치가 더 좋아하는 것 같긴 해.
발키리다. 라스트 발키리.
너 뭐, <laughs> 뭐하니 지금.
미치겠네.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응. 그리고 월요일날 장보고 하루 종일 음식하고 해요.
나도 학교 가면은 전 많이
<laughs> 너무 붙이는 게 아니고 많이 먹겠다야? 시부레?
아, 도와달라면 또 도와주고 하지.
그치?
<laughs>
나 이제 옛날 남자들과 달라서
노마드 있다.
그리드락 있어요.
많이 도와드리지.
삼핑 뭐야?
저기 이 사람이
일 층.
그리드락 있어, 그리드락.
아, 저쪽.
어, 나와.
여기
Five. Op four located a bomb.
설치 중이거든.
잉잉잉.
설치 중이에요?
Bomb located the defuser.
설치 좀 설치 좀 설치 좀.
Destroy it.
아! 아, 이걸 안 봐줘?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Op four, last stop standing.
<laughs> 해제. 이게 무슨 일.
You have disabled the bomb defuser. Good work. Mission.
뭐 있었어, 오퍼?
아무것도 못 봤어.
그래?
블랙시티야 빨리 와서 열어줘. 와, 뭐야.
나올 줄 알았다 그래.
빨리 바이.
물담배 trap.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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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마, 아마로 물담배 trap 있어.
물담배 trap?
야.
오.
블리츠 있다 블리츠.
trap 안 하냐?
블리츠 where?
여기.
아래. 맞자? 가자 가자 가자.
신문.
힘들었겠. 오! 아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신문.
One more time. 왜 team kill을 하시려고?
어, 쏠 뻔했네.
나 방금 봤어. 나 team kill 봤어.
어, 제가 aim이 안 좋아서 다행이지.
아우 칼리. 점파 입구 쪽에 애들 많아요. 칼리랑 블리츠. 아깝다. 블리츠 나한테 충성을
오, 오케이 했어?
Four remaining.
요즘 미쳤어.
Four has located a bomb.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같이 막으러 왔어.
Camera in position.
어?
Enemy scan inbound.
Nice.
Starting your timer.
나 그냥 무시하고 달릴 거야.
어머? 여기가 왜 안 막혀 있어? 안 막혀 있는데?
잡았어.
뭐야?
어, 로테 없이 그냥 아, 와.
뭐야?
로 로테 없네.
문 봐줘.
캅 캅칸 떴을 때 두 명 죽는 그 개웃기.
진짜 열받네. 아니 캅칸 교 캅칸이랑 그 뭐지? 그거 하다가 교전하다가 가가지고
카칸을 죽이고 왔는데 카칸한테 고통받네 이걸. 씨.
One op four
미라 뭐 하는 거냐고 저거.
뭐야 이게?
Four eliminated.
미라 뭐 하냐 저거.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애들 이 층이에요?
네, 이 층.
이 층.
이 층이에요.
About to take flight.
뭐야 이거?
오호. 뭐야 도매?
뭐가 없어.
화장실 비었어.
여기는 뭔데 창이 없지?
뭐야, 오릭스 일 층에. 일 층 비자에.
일 층 어디?
오릭스 일 층 비자.
오릭스장.
주식이 하나 있는데? 관, 관사, 관사. 관사의 발키리. 아이고. 어, 나이스.
Last operator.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얘 뭐야?
뭐야?
Successful.
이거 자살함.
얘 나보고 풍수 던질라다가.
아, 뭐야, 얘.
<laughs>